최근 소식 24시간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뉴스에는 다음과 같은 흥미로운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블랙핑크 신곡 Ready For Love 뮤직비디오 신기록. 올케이팝에 따르면 블랙핑크의 Ready For Love 뮤직비디오는 2022년 유튜브 100만 뷰를 돌파한 가장 빠른 걸그룹 뮤직비디오가 됐다. 7월 29일 블랙핑크의 Ready For Love 뮤직비디오가 공식 공개됐다. 생동감 있고 중독성 있는 멜로디가 돋보이는 곡으로 MV Ready For Love의 이미지는 화려한 이펙트와 사실적인 가상 캐릭터가 인상적이다. 그래서 출시 몇 시간 만에 Ready For Love 뮤직비디오는 빠른 속도로 호평을 받았다. 올케이팝은 블랙핑크의 Ready For Love Ready For Love 뮤직비디오가 2022년 걸그룹 사상 가장 빠른 유튜브 조회수 100만 뷰를 달성한 기록을 세웠다고 전했다. 또한 Ready For Love Ready For Love 뮤직비디오도 유튜브 조회수 230만 뷰를 돌파했다. 7월 31일은 아침 올해 첫 24시간 동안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K-팝 걸그룹의 뮤직비디오에 등극했다. 7월 30일 정오 기준 블랙핑크 유튜브 채널에서 MV Ready For Love는 조회수 1600만 뷰를 돌파하고 260만 좋아요를 받았다. Ready For Love 뮤직비디오 조회수와 좋아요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또한 이 음악 상품은 유튜브 세계 trending 1위에도 올랐습니다. SNS에서도 블랙핑크는 물론 Ready For Love 관련 키워드도 1위를 달리고 있어 많은 화제와 공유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MV Ready For Love는 블랙핑크의 공식 컴백이 아닌 블랙핑크와 유명 게임사 간의 콜라보레이션 음반이다. 그렇기에 Ready For Love 뮤직비디오가 연달아 큰 성과를 거둔 것은 2년 가까이 활동하지 않았음에도 블랙핑크의 큰 매력을 부분적으로 보여준다. 최근 2년 동안 4인 체제로 full line-up한 블랙핑크의 rare 상품이다. 그룹의 가장 최근 음악 제품은 2020년 10월부터 발매된 타이틀곡 Lovesick Girls의 앨범 The Album이다. 이후 블랙핑크 멤버들은 각자의 커리어에 집중해왔다. 로제는 솔로 앨범 Doll로 성공했고 리사도 솔로 앨범 Lalisa로 많은 기록을 세웠다. 지수는 영화 스노드롭에서 인상 깊었다. 제니는 HBO의 더 아이돌로 할리우드를 강타했습니다. 작품에서 제니의 역할은 공개되지 않았으며 영화 아이돌은 아직 구체적인 개봉일을 밝히지 않았다. 현재 팬들은 2022년 블랙핑크의 완전한 컴백을 기대하고 있다. 뉴스레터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신 뉴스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하고 또 보자.